안녕하세요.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오늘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는 나는 왜 회복이 더뎠는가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회복 수기집 같은 걸 보거든요. 나는 어떻게 회복이 됐습니다. 나는 어떻게 마이너스 인생에서 플러스 인생이 됐습니다. 나는 죽을 것 같은 삶에서 어떻게 회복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수기집을 이제 보게 돼요. 그럼 거기 수기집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나는 회복하기 시작한 지 이제 기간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7년이 됐습니다. 그 길고 어두운 터널을 저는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습니다. 보통 난 3년이 됐습니다. 나는 10년이 됐습니다. 10년 이상은 사실 잘 못 봤어요. 그래서 나는 10년 이상도 있었겠네요. 10년 이상도 있고 나는 이렇게 고생했습니다. 근데 보통 한 몇 년, 이렇게 15년, 이렇게 10년 이내, 또 10년에서 15년 사이, 이렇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회복을 시작한 지 20년 동안 저는 늘 죽고 싶었고, 늘 괴로웠고, 살고자 하는 마음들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죽어야 될지에 대한 생각들을 했고, 이제 어떻게 하면 내 인생을 이대로 끝장낼 수 있을까, 맨날 이런 생각들만 했었어요. 그렇게 이제 20년을 보낸 거거든요. 그 회복을 해야겠다고 작정을 한 이후에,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들을 거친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왜 이렇게 오래 걸렸나, 이거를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툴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회복을 할 때에 중요한 게 있어요. 회복을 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이제 어디가 아픈지 알면 아픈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픈 부분이 알면 거기에 대한 원리를 잘 이해해야 돼요. 내가 이게 왜 아픈지, 그죠? 왜 아픈지, 내 증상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왜 아픈지, 그리고 내가 거기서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하고 이제 그것들을 이렇게 잘 따라가야 되는 게 맞거든요. 원리에 대한 이해들을 이제 먼저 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왜 아픈지, 또 어떤 원리 가운데 회복이 되는 건지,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어떤 방법, 시술과 약을 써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근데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 원리에 대한 이제 생각들을 안 하고 이 툴에 대한 생각들을, 툴이 나를 고쳐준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여기가 만약에 여기가 고름이 짰으면 메스로 째가지고 짜낸 다음에 소독을 하고 그리고 뭐 이렇게 붙여야 되잖아요. 그 도구를 그렇게 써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나는 그게 고름이 찬 줄 모르고 그냥 칼로 그냥 이렇게 계속 흠집만 내는 거예요. 고름을 짤 생각은 안 하고 흠집만 계속 내는 거예요. 도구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지금 칼을 쓰고 있으니까 나는 회복을 한다. 나는 괜찮아질 거야. 그리고 약을 막 피부에다 그냥 막 겉에다 막 아무데나 막 바르면서 나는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미친놈이죠. 예. 근데 저는 그렇게 했어요. 그런 식의 방식들을 썼어요. 뭐냐면 후원자가 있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저는 그냥 후원자가 있으면 회복이 된다고 생각해서 그냥 아무 후원자나 막 잡았습니다. 임시 후원자와 정식 후원자가 있는데 막 아무 후원자나 잡고서 그냥 막 한 거예요. 그랬더니 회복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안 되니까 아, 나는 왜 후원자도 있는데 왜 안 되는 거야? 막 한 거죠. 이제 모임 다니면 된다 그래서 이제 모임 다녔는데 이제 모임이 어떤 역할과 작용들을 하는지도 이해하지 못한 채로 모임만 다니다 보니까 이제 그냥 난 모임 다니는데 왜 안 되는 거야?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이제 전화하면 회복이 된대요. 전화를 뒷다 했죠. 하루에 8통씩, 9통씩 전화를 한 거예요. 근데도 이제 안 되니까 나는 왜 전화하는데 안 되는 거야? 이제 막 12단계를 하면 된대요. 12단계 뭔지도 모르고 12단계 어떻게 작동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12단계 있는 대로 그냥 하고 내 식대로 이해하고 그냥 막 내 삶대로 막 적용하고 맨날 무슨 뭐 그 논어맹자 무슨 뭐 성경이나 무슨 그런 거 막 경전 보듯이 그냥 보고서 무슨 묵상지처럼 아 그래 내 삶에 이런 부분이 부족했어 이렇게 그냥 적용하면서 내 식대로 막 이해해서 적용하다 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시간을 보내면서 이거 해도 안 되고 저거 해도 안 되고 이거 해도 안 되고 이거 해도 안 되고 이거 해도 안 되고 그때 이제 나중에 후원자들 만났을 때 그 사람들은 뭘 얘기했냐면 원리를 얘기했어요. 너가 지금 이런 상태야. 너는 지금 이런 부분에서 문제가 있고 너는 이렇게 회복을 해야 돼. 자, 이제 나와 함께 메스를 사용해볼까? 이런 약을 사용해볼까? 너가 스스로 여기다 발라볼래? 이렇게 해볼래? 이렇게 했을 때 제가 아, 그렇군요 라는 걸 이해하고 회복하기 시작했을 때 비로소 회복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사실 이제 그 많은 사람들도 이제 이렇게 회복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렇게 회복을 한 거죠. 아, 그래. 내가 이거 이제 원리에 대해서 이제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이해 없이 이제 막 도구들만 툴만 딛다가 그냥 막 한 거죠. 그러면 안 되면 또 실족하고 울고 실족하고 울고 이런 방식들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참 이렇게 좀 어리석고 눈이 가려졌다 그래야 되나? 그 때가 아니었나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는 그런 방식 그랬고, 그래서 오랫동안 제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또 오지랖이 많아가지고 또 옛날에 이제 제가 또 하나 뭐 하자 그러면 또 같이 다 막 우르르 했어요. 뭐 전화 통화로 된다 그러면 전화 통화하는 팀들을 만들어가지고 쫙 우르르 하고 우르르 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같이 고생을 많이 시켰죠. 예, 사람들을. 예. 어쨌든 저는 이제 그런 툴을, 원리를 이해하지 않은 채 툴이 나를 회복시켜준다라는 그런 마음 때문에 저는 오랫동안 회복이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 뭐 여러분들도 이제 공감하는 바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의 실패와 저의 고난이 여러분의 회복의 기쁨이 되고 회복을 빨리 갈 수 있는 길이 된다면 저는 뭐 그거로 제 고난의 그런 시간들이 또 유익하게 사용되는 거에 대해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얼굴 볼 일이 있으면 좋겠어요. 얼굴 보고 그게 뭐 이렇게 얼굴 보고 같이 회복에 대한 이야기들을 꼭 나눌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그 개인 홈페이지에 글 남겨주시고 또 익명 게시판에 또는 또 댓글에 글 남겨주시고 또 이제 구독도 하시면 알람을 통해서 회복에 대한 이 시리즈가 굉장히 길거든요. 그래서 막 다다음 시리즈는 한 100개 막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것들 천천히 이렇게 보시면서 회복에 대한 노하우들을 이렇게 쌓아 올라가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도 회복하시고자 노력하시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잊지 마세요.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과 같이 동일선상에서 뛰고 있습니다. 지치지 마시고 함께 이 길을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